검찰청 없애자 했더니 검사들 반응 충격적입니다. 수사는 중수청이 맡는다는데 검사들은 안 가겠다고 했습니다. 그 비율은 0.8%. 내년 10월부터 검찰청은 사라지고 역할이 딱 두 기관으로 나뉩니다. 수사는 중대범죄수사청, 기소는 공소청. 그러면 당연히 검사들이 수사 전문기관인 중수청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조사 결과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. 검사 910명 중 중수청에서 일하겠다고 응답한 사람은 딱 7명. 숫자로 보면 910명 중 903명은 안 가겠다는 겁니다. 반면 701명 중 77%는 공소청에서 더 일하겠다고 했습니다. 왜일까요? 검사들의 이유는 아주 명확했습니다. 지금 가지고 있는 권한을 유지하고 싶어서, 검사라는 직책 서열이 유지되니까, 일처리 방식이 바뀌는 게 싫어서, 수사 업무가 부담돼서, 즉 일은 하기 싫고 권한은 그대로 갖고 싶다, 이겁니다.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검사 외 직렬 결과입니다. 전체 5,737명 중 공소청 희망은 과반인 59.2% 3,396명, 중수청 희망은 6.1% 352명, 아직 모르겠다는 29.2%. 그리고 딱 하나, 마약 수사 분야만 예외였습니다. 마약 수사 직렬 153명 중 중수청 희망은 37.9%, 공소청 희망은 26.0%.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? 전문성과 책임이 필요한 분야는 오히려 중수청을 원한다는 겁니다. 그런데 정작 검사들은 수사 대신 권력을 선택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그동안 믿어온 검찰의 수사권은 진짜 필요해서였을까요? 아니면 가지고 싶은 권력이었을까요? 국민은 법 앞에 서라 했습니다. 하지만 권력은 법 위에 서려고 합니다. 제도가 바뀌어도 사람은 바뀌지 않으면 그건 개혁이 아니라 자리를 옮긴 권력 유지일 뿐입니다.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늦게 바뀌는지 이 설문 하나가 정확히 보여줍니다. 일은 안 하고 권력은 내려놓지 않겠다. 지금 대한민국 검찰이 한 말입니다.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